안녕하세요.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. 퀴어 문화축제 조직위원회라는 곳이 있어요. 동성애 축제를 아주 거국적으로 하려고 하는 그런 조직이죠. 퀴어 문화축제 말이 안 되는 얘기죠. 난잡한, 음란한, 퇴폐적인 이런 흐름들을 광장에서 하려고 한다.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서구에 산다고 다 따라할 필요 없어요. 어, 서구에 퀴어 문화축제 하는 나라들이 있죠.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나라들 있죠. 그 망국적인 법안이거든요. 그런 문화 절대 바람직하지 않거든요. 그걸 왜 따라합니까? 서울시에서도 이걸 계속 허용을 해줬었어요. 그래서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매년마다 퀴어 문화축제가 열렸어요. 그러다가 이천이십 년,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안 열렸죠. 왜냐면은 코로나십구가 확산되는 시점이기 때문에. 그러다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제한적으로 열렸습니다. 오세훈 서울시장이 제한적으로 승인을 했죠. 광장 사용 사용 기간인 육 일을 하루로 줄인 거예요. 육 일이 아니라 하루. 그 다음에 유해 음란물 판매, 전시 등을 금지. 이 조건으로 허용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작년에는 아예 허용을 안 했죠. 대신에 청소년 청년 회복 콘서트가 서울광장에서 열렸었습니다. 올해는, 올해 또 이제 퀴어 문화축제 조직위원회가 신청을 한 거예요. 유월 일일에 퀴어 문화축제를 열겠다. 이제 오세훈 서울시장이 어떻게 나오느냐, 서울시 측에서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이 퀴어 문화축제가 또다시 열릴 수도 있고 허락이 안 떨어져서 무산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. 어, 이 부분에 대해서 오세훈 서울시장이 제대로 중심을 잡아줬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. 작년에 허용하지 않았듯이 올해도 허용하지 않아야 됩니다. 애들이 다 봐요. 근데 애들이 다 보는 앞에서 그 음란한 옷차림, 행사, 그 자료, 제가 입으로 인용하기도 민망합니다. 그 애들한테 그런 걸 왜 보여주고 그런 걸 왜 참여하게 만듭니까? 나라 망치려고 작정을 한 것도 아니고요. 오세훈 서울시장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중심 지키고 또 목소리를 내고 역할을 해 주셨으면 합니다. 아마 올해도 허용하지 않는 쪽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해보려고 해요. 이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자꾸 좀 알려주세요. 서울시 관계자들 그들에게도 이런 소식이 들어가야 됩니다. 국민들 대다수의 여론이 퀴어 문화축제를 반대하고 있다. 실제로 관련된 기사들이 나오고 거기에 딸린 댓글들을 순위 일 위부터 한 이십 위 또는 삼십 위까지 한번 읽어보면은요, 국민 다수가 압도적으로 반대를 합니다.
아니, 국민들 대다수가 싫어하는데 소수 인권을 보호한다는 명목으로 다수 인권을 짓밟아 버리면 되겠습니까? 안 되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이게 단순히 문화 행사가 아니에요. 대한민국을 망가뜨리는 망국 행사인 거죠. 그리고 영적 싸움이라는 거 기억하셔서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들, 기독교인들은 이 부분을 놓고 기도를 많이 해 주시길 바랍니다. 하나님께서 기뻐하시 않는 죄악이 공공연하게 합법화되는 거 막아야 되는 거고요. 그래서 차별금지법 막으려고 애를 쓰는 거고요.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죄악이 축제라는 이름으로 떠벌려지는 것, 행사로 진행되어지는 것, 이거 진짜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을 일이거든요. 이거 막는 일에 또 앞장을 서야 될 겁니다. 대구에서도 열렸죠. 인천에서도 열렸죠. 좀 대도시들마다 퀴어 문화 축제 행사를 해서 전 국가를 아주 음란의 구렁텅이로 빠뜨리려고 발버둥을 치고 있어요. 나라가 음란해지면, 죄로 물들면은 마귀만 좋아하는 거예요. 정신 바짝 차리고 기도하시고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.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. 할렐루야.